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태익TV 태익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남이 보는 나 특집 방송 이어갑니다. 오늘의 순서는 행동파 장형입니다. 머리형적 장형, 개혁가라고도 얘기하죠. 에니어그램 일 번 황소 성격의 부정적 피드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드백은요, 지난 이 년간 홍대 앞 연남동 윤태익 다르다카페 찾아오신 남녀 커플들이 피드백 해주신 것을 종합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시 고지식하고 융통성 없고 깐깐하고 잔소리 지적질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네, 그런 사람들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같은 성격으로 유명한 사람은요, 배우 이순재 씨, 전원주 씨, 우리 고 정주영 회장님, 또 농구선수였던 서장훈 씨, 대표하는 나라는 공사 구분이 철저한 독일을 상상하시면서 방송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한마디로요, 깐깐하고 고지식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늘 그러냐고요? 아니죠. 스트레스 받고 기분 나쁠 때, 의식 수준 떨어지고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서 나오는 행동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머리형적 장형 개혁가 에니어그램 일 번 황소 성격을 싫어하는 이유 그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화를 잘 낸다는 거예요. 늘 못마땅한 표정과 말투가 있다는 거예요. 뭘 잘못되고 실수하고 그런 걸 보면 그냥 지나치질 못하고 쉽게 분노한다는 거예요. 그게 말이야, 저 아유 저러면 안 되는데 막 이러면서. 그리고 또 이 황소 성격은요, 웬만해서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죠. 가만히 있어도 늘 화난 사람처럼 표정이 못마땅하다는 거죠. 흥분도 잘하고요. 또 본인도 화났다는 걸 또 잘 알아차리지 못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화내고 또 이게 분노하고 흥분하고 그러면 그것도 실수라고 보고 그것도 결함이라고 보기 때문에 음, 나 화 안 났어. 음, 음, 나 화 안 났다니까 이러면서 속으로 꾹꾹 누르고 참지만 다른 사람들은 알까요, 모를까요? 그렇죠. 아유, 저 화났구나. 저 가마솥에 뜨거운 김이 틈새로 모락모락모락 이렇게 삐질삐질 삐, 삐져나오듯이 나오는데 왜 눈치를 못 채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유, 저 화났어, 화났어 이렇게 쉽게 눈치를 챈다는 거예요. 본인은 그걸 참으려고 하지만 그게 말이야, 저 말이야, 저저 말이야, <clears throat> 그 그러면 안 되지, 그 아유 정말 참 끙끙 앓는 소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아유 습관적으로 화를 낸다, 분노한다, 그래서 난 일 번 황소 성격이 싫다는 거야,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셨습니다.
자, 널 싫어하는 그 두 번째 이유, 잔소리가 많다는 거예요. 지적질을 잘한다는 거예요. <laughs> 잘못된 걸 보고는 예, 그냥 못 지나간다는 거예요. 지적질해야 직성이 풀린다는 거예요. 그럼 지적질 당하는 사람은 어때요? 기분 나쁘죠? 또 마음에 상처를 입죠. 그래서 뭐 얘기를 하면 나니까 그런 얘기하지, 가족이니까 그렇지, 내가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이니까 해주는 말이야, 너 잘 되라고 이러는 거죠. 마음 터놓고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근데 정작 본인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봐 내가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어때요? 어우, 깝깝하고 숨통이 막힌다니까 제발 좀 그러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일 번 황소 성격을 싫어하는 그 세 번째 이유는 고지식하다는 거예요. 융통성 제로라는 거예요. <laughs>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원칙을 위한 원칙을 지킨다는 거예요. 좀 융통성 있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좀 그런 게 절대 없다는 거예요. 칼이라는 거죠. 교과서대로, 법대로, 원칙대로 이렇게. 그래서 남들이 볼 때는 뭐야, 눈치가 없어, 주변 머리가 없어, 그냥 늘 못마땅한 표정으로, 벌레 씹은 표정으로 결론만 무뚝뚝하게 퉁명스럽게 안 돼, 고쳐, 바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에, 남들이 볼 때는 아유 너무 깐깐하고 칼 같아서 정말 재미없어 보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뭘 하더라도 좋아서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의무감으로 하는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이 들으니까 난 네가 깝깝해, 이렇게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자, 일 번 황소 성격을 싫어하는 그 네 번째 이유는 독선적이라는 거예요. 독선적이라는 게 뭐죠? 자기 혼자만이 옳다고 믿고 행동하는 성향을 우리는 독선적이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맞으니까 어떻게 해요? 내 방식으로 그냥 해. 아하, 시끄러. 그냥 말이 많아. 그냥 하려면 해. 일방적인 강요를 한다는 거죠. 군대로 보나 직장으로 볼 때는 상명 하달식으로 명령조에다가 훈계조에다가 설교하는 것 같은 머스트 화법이라 그러죠. have to. 어, 뭐뭐 해야만 해. 그러면 자기가 어떤 건강 원칙이 있으면 너도 그렇게 해. 자기가 저축을 잘하면 너도 그렇게 해. 예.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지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외에는 없다는 거죠. 내 원칙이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아이고 그래 너만 맞고 그래 니만 옳고 그래 알았어. <laughs> 너무 꽉 막힌 사람이라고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자, 일 번 황소 성격을 싫어하는 그 다섯 번째 이유는 아이고 촌스럽다는 거예요. 옷을 입어도 그렇고 머리를 해도 그렇고 화장을 해도 그렇고 아무리 꾸미고 갖고도 왠지 시골스럽다는 거예요. <laughs> 왜 촌스럽다 그럴까요? 아이고, 얼굴 생김새도 그렇고 입꼬리도 내려갔지, 광대뼈 튀어나왔지, 뭐를 얘기할 때 보면 머뭇거리고 더듬고 따지듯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또 음식점에 가도 뭐 좀 하나만 시켜서 나눠 먹을까 이렇게 구두쇠처럼 노랭이처럼 수전노 느낌이 나고 즐길 줄 모르니까 남들이 뭐라고 그래요? 아우, 창피해서 같이 다니기 싫어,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이 일 번 황소 성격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잔소리 잘한다, 지적질, 시어머니, 사감선생, 구두쇠, 완고하다, 촌스럽다, 독선적이다, 고지식하다, 깐깐하다, 융통성 제로다, 무뚝뚝하고 꼬장꼬장 고지식하다, 이렇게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일 번 개혁가형 황소 성격은 왜 이럴까요? 어, 원칙을 안 지키는 거 싫어, 철저하지 않은 거 싫어, 내 방식이 아닌 거 싫어, 실수하고 결함이 날까 봐 두려워, 완벽했으면 좋겠어 라는 집착을 하기 때문에 나오는 행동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일 번 개혁가형 머리형적 장형 황소 성격의 부정적 피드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